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행복을 책임지는 동네방네티비 아나운서 주서연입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방송을 즐겨보시나요? 저는 매주 일요일 밤마다 꿀 같은 주말이 끝나가는 것이 너무 아쉬워서 제이티비씨 예능 요즘 애들을 꼭 챙겨봅니다. 네, 드디어 오늘이죠. 오늘은요, 고정 게스트 광희의 빈자리를 노리는 특별 게스트가 출연합니다. 바로 왕년에 싸움 좀 해본 신봉선과 한국의 견자단 남창희가 그 주인공인데요. 왜 이러한 수식어가 붙게 되었을까요? 오늘의 엠씨들은 대구의 격투자매를 만나서 싸움의 기술을 배우게 되는데요. 지금까지 이런 대결은 없었다 라고 할 정도로 화끈한 격투 빅매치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특히 신봉선과 남창희는 국민MC 유재석을 마치 장난감 다루듯 <laughs> 괴롭혔다고 하는데요. 저는 상상만 해도 <laughs> 웃음이 나네요. 국민MC 유재석을 쥐락펴락하며 벌벌 떨게 한 특별 게스트들의 거친 활약상, 바로 오늘 밤 열 시 사십 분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벌써 일주일의 마지막인 일요일인데요. 하지만 우리에겐 또 다른 멋진 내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동네방네 티비 아나운서 주서연이었습니다.